자, 삼 단 논법이라는 게 있는데 유형 십 번을 볼게요. 자, 만약에 이런 게 있어. 예전에 많이 들던 예인데, 으흠. 와우. 지금 이 시국에 이런 얘는 부적절할 수도 있지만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게 참이야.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얘도 참이야. 그러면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얘는 참일까 거짓일까? 참이지, 그죠? 어? 뭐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참이야. 사람은 모두 죽는다. 참이야. 그럼 P이면 Q고 Q이면 R이면 결론 P이면 R도 성립한다. 이게 삼 단 논법이야. 오케이? 음. 알겠죠? 자, 그러면은 두 명제가 모두 참일 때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은 어떤 명제가 참이라고 한다면 P이면 Q이다가 참. 그럼 이것의 대우명제도 참이라며. Not Q이면 not P다도 참이야. 오케이? 근데 not R이면 not Q도 참이라고 했어. 그럼 이것의 대우명제인 당연히 Q이면 P다도 참이 되겠죠. 그죠? 아, Q이면 R 이다도 참이 되겠지. 그지? 따라서 P이면 Q이고 Q이면 R이다. 이게 다 참이 되는 거야. 오케이? 이것의 대우면 다 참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not R이면 not P이다도 참이 될 거야. not R이면 not P가 삼 번에 있네요. 증명하시오. 유형 십일 번. 한번 구경해 봅시다. 대우를 이용해서 n이 자연수일 때 n제곱이 짝수이면 n은 짝수이다를 증명해 보자. N은 자연수일 때, 이건 대전제야. 이걸 부정할 때 바뀌진 않아. N제곱이 짝수이면 반드시 뭐도? N도 짝수이다. 이것을 대우명제 이용해서 한번 증명해 보래. 별거 있냐? 자, n이 홀수이면 반드시 n제곱도 홀수이냐?
이게 내가 증명하고 싶은 명제야. 그럼 n이 홀수다 라고 했으니까 나는 n을 짝수 플러스 일 꼴 혹은 짝수 마이너스 일 꼴 플러스 일 꼴로 할까? 응. 로 정해볼게. 그지? k는 영 이상의 자, 영 이상의 정수. 그러면은 n 제곱은 어떻게 돼요? 이 케이 플러스 일의 제곱이잖아. 그럼 얘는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일 되지. 그러면은 사로 묶어주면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일 될 거 아니야. 얘는 어때? 어떤 정수의 제곱 더하기 정수에다가 사를 곱했어. 그럼 얘는 짝수 홀수. 짝수지. 거기다 플러스 했으면 짝수의 홀수야. 홀수죠. 오케이. 홀수가 되네. 오케이? 이 곱하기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어차피 얘도 정수. 그럼 정수 플러스 일 꼴이니까 얘는 짝수 플러스 일 꼴이니까 홀수 될 거라고. 이해돼? 응. 그게 증명 끝이야. 대우명제가 참이므로 원래 있던 명제도 참이었겠다 라고 판단할 수 있다고. 귀류법 유형 십이 번. 귀류법 이게 뭐냐면 진원아, 귀류법. 나는 어떤 명제를 증명하고 싶은데 정상적인 방법으로 힘들어. 특히 부정형 명제라고 한다면 증명하기 쉽지 않아. 따라서 원 명제의 결론을 부정해. 그런 다음 가정의 모순됨을 밝혀. 그럼 갈 곳이 이제 에? 그 반대 경우밖에 없어. 그래서 원 명제의 참, 참임을 밝히는 증명법. 길죠? 이런 게 귀류법이야. 응? 어떤 전체 집합이 있다고 쳐봅시다. P라는 집합이 있는데 P가 아닌 건 P의 여집합밖에 없는 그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예를 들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유리수 아니면 뭐야? 무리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어? 나는 어떤 놈이 무리수라는 걸 증명하고 싶어. 예를 들어서 루트 이는 무리수이다를 증명하고 싶어. 어허. 결론을 부정해. 결론 부정하면 루트 이는 유리수라면 이게 가정이야. 어허.
루트 이는 어떤 꼴로 돼야 되냐면 a분의 b, 유리수가 뭐야? 분수꼴로 표현할 수 있는 식. a, b는 서로소인 정수거든. 이게 유리수의 정의야. 아하. 근데 양변 a 곱해가지고 제곱해 볼 거야. 루트 이 에이는 b고 양변 제곱하면 이 에이 제곱은 b 제곱이 돼. 그럼 b 제곱은 뭐냐면 짝수. 그죠? 맞아? 따라서 b 제곱이 짝수라면 b도 짝수가 돼요. 즉 이 케이 꼴이다 이 얘기야. 아하. 그럼 b 제곱은 사 케이 제곱이 돼. 그리고 여기다 사 케이 제곱 집어넣으면 이 에이 제곱은 사 케이 제곱. 어라? 그럼 a 제곱은 이 케이 제곱. a 제곱도 뭐가 되냐? 짝수가 돼. a 제곱이 짝수면 a도 짝수야. 그럼 a도 짝수, b도 짝수가 나왔어. 엄마! a, b는 서로 소라며. 공, 공약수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걸랑. 가정에 모순이 생겼지? 그럼 이 새끼 뭐야? 틀렸다 이 얘기야. 가정이. 그럼 유리수가 아니라면 갈 수 있는 데 어디밖에 없어? 무리수밖에 없는 거지. 따라서 루트 이가 무리수라는 게 참이에요. 이렇게 증명을 밝히는 방법이 귀류법이야. 원명제의 결론을 부정해서 가정해. 그 가정이 모순됨을 밝혀. 그럼 모순되면은 갈 데가 한 군데밖에 없어. 유리수가 아닌 무리수 뭐 이런 것처럼, 홀수가 아닌 짝수 자연수에서 뭐 이런 거. 어? 그래서 원래 있던 명제가 참이었음을 밝히는 증명법, 이게 귀류법이야. 자, 그럼 구십오 번 이거를 귀류법 유형 삼 번 더 증명해 볼게요. 유리수라는 것은 대전제 바뀌는 게 아니야. A 플러스 B 루트 이가 영이면 결론! A가 영, B도 영 이다. 이게 내가 증명하고 싶은 거야. 유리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 루트 이가 영이면 너네 이거는 무리수 상등이라는 단원 혹시 배웠나? 모르겠네. 중삼도 배웠나? 모르겠어. 만약에 둘 다 유리수라면 무리수랑 유리수랑 덧셈할 수 있어 없어? 없어. 따라서 여기 유, 유리수밖에 없잖아? 그럼 B는 영. 그래서 A도 영. 이렇게 나오는 게 무리수 상등이었어. 근데 이걸 증명하고 싶대. 결론을 부정해. 만약 if A가 영이 아니거나 B가 영이 아니라면 이걸 가정하는 거야. 결론을 부정해서 가정해보자. A도 영, B도 영, A도 영이고 B도 영이다. 이거를 부정한 거야. A가 영이거나 B가 영일 때. 그럼 일 번 A가 영이 아니라고 한다면 A 플러스 B 루트 이가 영 돼야 되는데, 어, A가 영이 아니야? 그럼 A는 뭐가 돼? 마이너스 B 루트 이가 되지, 그지? 응? 어. 그러면 A가 마이너스 B 루트 이 넣었더니 A랑 B랑은 뭐가 돼요? 무리수가 돼버리잖아, 그지? A가. A가 영이 아니라고 가정했더니 A는 유리수가 돼야 되는데 무리수가 나와버렸어. 가정에 무슨 생겼지? 안 되네. 오케이? 그러면은 만약 B가 영이 아니라고 한다면 봐봐. B가 영이 아니니까 B 루트 이는 마이너스 A가 돼야 되지? 좌변은 뭐야? B가 영이 아니니까 이거 무리수야, 무리수. 근데 A는 뭐라고 했어? 유리수잖아. 유리수에도 마이너스도 유리수지. 여기는 무리수인데 같아질 수 없어? 없어. 너도 안 된다 이 얘기야. 가정이 무슨 생겼지? 아하. 그럼 A가 영이어도 안, 영이 아니어도 안 되고 B가 영이 아니어도 안 된다. 따라서 A, B 둘 다 뭐여야겠다? 영이어야겠다. 이게 귀류법에 의한 증명이라고. 뭐라고? 둘 다 가정의 모순이므로 A가 영이 아니거나 B가 영이 아니었다는 것은 틀렸다. 그럼 갈 수 있는 데가 어디밖에 없다? A는 B는 영이다. 이게 참됐다 증명하는 방법이야.
그래서 이건 참인 거예요.
뭐?
이건 참인.
그럼 참이야. 명제 참이에요. 유리수 조건 있을 때 A 플러스 B 루트 이가 영이면 A, B 둘 다 영 되는 거. 복소수 상등 기억나? 그거랑 비슷한 거야. 거기서 했었지. 복소수 상등에서 A, B가 실수라고 한다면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면 A도 영, B도 영. 실수 조건. A, B가 만약에 유리수라고 한다면 A 플러스 B 루트 이가 영이면 A도 영, B도 영. 무리수 상등. 응? 자, 귀류법 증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 자, 말이 길었어요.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 화살을 맞는 쪽이 필요, 화살을 보내는 쪽이 충분. 필요 조건, 충분 조건. 만약에 참이다 라고 한다면 음, 진리집합 간의 포함관계 어떻게 돼야 되는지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요. 자, 구십칠 번 유형 십삼 번. 자, P 조건은 X는 일이야. Q 조건은 X 제곱은 X야. P 진리집합은 일 한 개밖에 없어. Q 진리집합은 일하고 영 두 개가 있어. 그 얘가 얘 포함되지. 그 화살표를 보내는 쪽이 P였겠다 이 얘기야. 그럼 P는 Q에 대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Q는 P에 대한 필요 조건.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 말하라고 했으니까 위에 거는 일 번은 충분 조건. 이 번 P 조건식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야. Q 조건식은 이 엑스는 육이야. 그랬더니 P 진리집합은 일과 삼 두 마리가 나왔어. Q 진리집합은 삼 한 마리가 나왔어. 그럼 어디가 어디에 포함돼? 여기가 포함되지, 그지? 그러면은 P, Q이면 P다가 삼이 되는 거잖아, 그지? 따라서 P는 Q에 대한 무슨 조건? 필요 조건. 유형 십사 번, 백삼 번. 헐라 영이 아니 필요 조건이래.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아니다. 이게 필요 조건일 때 A값 중 옳은 것을 골라보시오. 누구랑 물어봐야까? 동현아. 뭐뭐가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거를 좀 편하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대우명제를 이용해 보자고, 그지? 아하. 그러면은 x 빼기 이가 영 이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도 영이다. 이게 대우명제네. 얘가 참이라면 얘가 참이 돼야지, 그지? 가정과 결론을 뒤바꾸고 부정해버린 거야. 어라? 그럼 x가 이면 여기에 성립한다 이 얘기잖아, 그지? 이 대입해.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이가 영이야. a는 마이너스 삼. 끝. 유형 십오 번을 보아요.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을 이용한 집합의 연산. 진리집합 Q에 대해서 large P는 어? large P란다. not P는 음흠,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 얘긴즉슨 이게 참이면 P이면 Q이다가 성립한다는 얘기야. 그럼 P 진리집합이 Q에 포함되는 얘기네. 끝났네? 옳은 것을 골라보래요. 음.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 아니라고 한다면 필요 조건 화살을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명제가 참이면 가정 결론 뒤바꾸고 대우 아이씨 대우 명제 한 거지 이게 지금 부정하고 가정 결론 뒤바꾼 거. 오케이?
그럼 P가 Q에 포함된다. 딱 나와버렸어. 끝났어. 넘어가. 자, 절대부등식. 이것을 증명하여라. 아까 이거 안 했는데 코시 슈바르츠랑 산술기하 평균도 어? 증명할 수가 있어요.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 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는지 알 수 있겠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뭐였어? 외워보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항상 크거나 같아요. 뭐? ax 플러스 by의 전체 제곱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요. 이건 내가 알고 있는 식이지만 나는 이거 모른다는 상태에서 요거 A, 요거 B라고 해볼게. A가 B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 걸 밝혀보고 싶은 거야. 오케이? 어떤 실수의 대수관계 비교할 때는 가장 기본적으로 일 번 빼보기, 이 번 나눠보기, 삼 번 그래프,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할 수 있어. 어? 이제 미적분을 배우면은 뭐 미분해서 따져볼 수도 있고 막 그런데 일단은 이거 대수관계. 응? 응. 그 중에서 지금 빼보는 걸 한번 해볼 거야. 가장 이 팔십 퍼센트 이상 빼는 거예요. 음. 나 A와 B의 대수관계 비교하고 싶어요. 그럼 나는 A에서 B를 한번 빼볼 거예요. 이 얘기야. 어? A에서 B를 빼봤어. A는 뭔데? 이거 전개해봐. A제곱, X제곱, A제곱, Y제곱, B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에서 빼! A제곱, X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엑스와이 플러스 B제곱, Y제곱. 뺐더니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에이엑스제곱 띠링, 비와이제곱 띠링, 남는 것만 봤더니 A제곱, Y제곱 플러스 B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엑스와이. 보여? 완전 제곱식 보여? 얘는 에이와이 빼기 비엑스의 전체 제곱. 브라보. 어떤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게 절대부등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였어. 따라서 난 지금 A에서 B를 빼보았더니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 보였지? 따라서 얘가 참이 되겠다. 증명 끝. 유도 끝. 오케이? 음. 증명하여라. 끝. 자, 실제적으로 여러분은 이런 유형 십칠 번이나 십팔 번을 많이 풀게 될 거야. 유형 십칠 번. 자, 이거 뭐 이용하는 문제니? 딱 보면 어? 사이즈 나와야지. 뭐? 산술기하 평균 쓰는 거지, 그지? 왜? x, y가 영보다 큰 실수, 양수 조건 있잖아. 게다가 이 엑스 플러스 y x분의 팔, y분의 일. 봐봐. 분자, 분모에 막 x값, y값 이렇게 있잖아. 그지? 아하, 일단 산술기하 써야겠다. x, y가 양수 조건 있으니까. 근데 그대로는 쓰기 힘들어. 그럼 전개하셈. 전개했더니 얘는 십육 플러스 일 플러스 x분의 팔 와이 플러스 y분의 이 엑스. 전개하면 이렇게 되지? 응? 진원아, 여기 역수관계인 두 수 보여? x, y가 양수니까 x분의 y, y분의 x도 양수겠지, 그지? 그럼 여기 십칠은 냅두고 어차피 실수니까 어? 내 동그라미 친 부분은 크거나 같겠죠. 뭐 두 배의 루트 띵띵 곱한 거 x분의 y, y분의 x 사라지면 남는 거 십육만 남겠네. 그럼 사, 이, 팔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동그라미 친 부분이, 그지? 따라서 십칠 플러스 x분의 팔 와이 플러스 y분의 이 엑스는 크거나 같아요? 이십오보다. 됐어? 얘가 팔 이상, 거기다 십칠 더한 게 이십오잖아. 그럼 요놈의 최소값은 얼마? 이십오. 얘 최소값도 그래서 이십오. 산술기하 평균. 유형 십팔 번 라스트 유형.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언제 쓴다? 양수 조건이 없어. 그리고 합, 합! 제곱의 합, 일 차식의 합, 일 차식의 합, 루트의 합, 네 제곱의 합, 이 차식의 합. 이런 식으로 합과 합의 관계에서 어, 양수 조건 없으면 아, 이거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쓰는 게 아닐까 생각해 보시면 돼. 알겠지? 응. 지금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 팔이라고 했을 때 어마? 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의 최대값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어? 이거 제곱식 한 개밖에 없는데요? 고민할 필요 없어. 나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외우고 있어야 돼. a제곱 더하기 b제곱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크거나 같아 에이엑스 비와이 전체 제곱. 어? 여기 xj, y 있는데 여기 이 엑스 사 와이잖아. 어차피 앞에 숫자 숫자 들어가 있잖아. 너네가 식을 꾸밀 수 있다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뒤에도 뭔가 제곱 더하기 제곱 있겠지, 그지? 곱해가지고 이 엑스 사 와이 나오는 그런 놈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의 제곱, 사의 제곱.
만들어 그냥. 크거나 같아요. 어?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의 전체 제곱. 그치? 얼마야 이거? 팔. 얼마야 이거? 이십? 이십 곱하기 팔은 백육십? 그럼 얘는 사 루트 십보다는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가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사 루트 십보다는 크거나 같겠네. 따라서 최대값은 얼마? 사 루트 십. 여기까지 해보았다.